지금 여기에 애국 국민들 중에서 누구누구 퇴출해라, 누구누구 아웃하라 이런 현수막 들지 마세요. 전부 다 똘똘 뭉쳐도 될까 말까 한데 말이야. 그것은 조원진이 뜻도 아니고 제가 얘기하잖아요. 어쨌든 우리 창당을 위해서 다 고생했던 분들이니까 이 태극기 집회에 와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정빠다 뭐 변빠다 이런 소리 하지 마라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청년 채지민 부대변 나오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대한애국 동지 여러분께, 이 빗속에다 나와주신 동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, 아, 괜찮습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우파의 행동력에 관한 것입니다. 제가 든 우비가 우파의 행동력의 현주소입니다. 이 우비를 보십시오. 이것이 문재인의 단추 하나 뜯어내지 못하고 홍준표의 모니터 하나 못하지 않은 못하는 대한민국 우파의 현주소입니다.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? 저는 제가 말씀드립니다. 박근혜 대통령에게 무능 프레임을 씌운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결정적일 때 돕지 않고 결정적일 때 뒤통수를 치고 결정적일 때 직무유기를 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 사람들이 무능 프레임을 씌워 지금까지 죄 없이 탄핵당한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심지어 출장까지 시켰는데 이러한 작태가 두 번 다시 일어나서 되겠습니까? 두 번 침몰하는 대한민국을 보지 않기 위해서 우린 나왔습니다. 배신도 도망도 용서할 수 없는 죄악입니다. 적화를 막자고 하는데 대한민국 이미 적화되었습니다. 우리는 더 이상 뭔가를 잃어버리지 않겠다. 그냥 가만히 있겠다. 가만히 어떤 것을 얻겠다. 그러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.
저는 이 시간부로 저의 인생에 대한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. 저는 대한애국당 당원 채지민으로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. 반드시 죄 없는 유능한 우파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과 그리고 그분이 다시 돌아오셨을 때 어떤 대한민국을 선, 선물할 것인가, 우리의 자손들에게 어떤 모습의 대한민국을 선물할 것인가, 여러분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진심으로 계획된 행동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여기 나와주신 동지 여러분들과 이 지상 어딘가에서 영상을 보고 계실 동지님들께 당부드립니다. 대한애국당을 구해주십시오. 조원진 당대표님을 중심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대한민국을 구하는 투쟁에 참여해 주십시오. 더 이상의 배신과 도망은 용서될 수 없습니다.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마지막 부분에 세 번 복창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네!
죄 없는 유능, 유능한 우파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!
석방하라! 석방하라! 석방하라!
유능한 우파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!
석방하라! 석방하라! 석방하라!
침몰하는 대한민국 반드시 구해내자!
구해내자! 구해내자! 구해내자!
민족의 배신자는 지옥으로!
지옥으로!
민족의 변절자는 지옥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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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겁한 비겁자는 지옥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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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멸공! 멸공! 멸공!
멸공!
멸공!
멸공!
대한민국을 반드시 구해냅시다! 감사합니다.